네, 안녕하세요. 영입니다. 자, 저는 좀비 살인마입니다.
야마.
아, 옆에 희성이도 있어요. 한 대 치면은 날라가요.
야.
이게 마검.
그거 내, 아, 그거 내가 다 뽑아준 거다.
네, 맞습니다. 근데 저, 저 쌕쌕 치킨을, 저 쌕쌕 치킨을 한번 제가 사냥해 봐가지고,
야, 니 어디 있어? 내 캐릭터 보여줄까?
우와, 깃털 짱 많이 나오네요.
야, 니 어디 있어?
좀비 헌터!
아니, 저기 있구나.
빠세! 이렇게 썩은 고기가 왕창, 이렇게 약탈이 엄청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,
약탈 백이야, 그거.
벌써 썩은 고기가 거의 두 세트,
반.
두 세트 반이나 되네요. 그럼 양을 한번 죽이면? 어잉?
양을 죽이면,
아, 한 번도, 아, 뭐야? 왜 이렇게 안 나와?
아, 양은 별로 안 나와. 미안.
아, 이런.
안녕. 니 뒤를 보렴.
안녕.
니 나 때려봐.
그리고 가시가 있어요.
아!
이렇게 가시, 가시가 엄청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저 쌕쌕 치킨 새끼를. 아, 뭐냐? 야.
이거 내가 죽였어.
<laughs> 아니야, 내가 죽었어.
내가 죽인 거야.
네 개 죽인 거야.
내가 죽인 거야.
일단 우린 좀비 헌터인데, 뭐야, 용암이다.
우리 좀비 헌터다. 어, 뭐야, 깜짝이야, 씨.
우린 좀비 헌터.
깜짝이야. 아, 여기 쓸모없는 거 버려야겠다.
좀비 살인마. 자, 아, 나 좀비 고기 먹을래. 아,
나 이거 잘못하고. 아이씨야.
진짜, 진짜. 저기, 저기 좀비가 있다.
허리숑!
내가 처리하지.
아, 내가 좀비 백 마리 소환해볼까?
그래.
야, 잠시만.
와, 증발. 와, 좀비 소멸됐다.
야, 내가 creeper 백 마리.
안 돼. 안 돼.
아니, 크리, 크리, creeper 육십사 마리?
아니, 좀비 백 마리에. 야, 너 어딨음?
알았어. 몬스터에서 좀비 몇 명? 육십사?
아, 어, 육십사.
아이씨.
어딨어, 어딨어?
아, 얘네들이 나, 다 때, 다 나를 때려가지고. 아, 나, 추가하고.
야, 너 어딨어?
아, 잠시만. 추가하고 뛰어. 아이씨. 아, 왜 어째서 다 죽는 거야?
아, 이 형이 욕하지 맙시다.
내가 언제, 얘네들이 나,
와, 저기 엄청 많다!
아, 렉 걸려. 아, 렉 쩔어.
음.
좋아, 끝내주마.
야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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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아, 뜨거.
짜짜! 짜다다! 이것이 좀비헌터의 능력!
음. 야, 나 근데 용암에 들어갔는데 안 뜨거워.
아, 야, 하지 마라. 죽어, 죽어, 죽어.
이게 뭐지?
좀비 증발해버려, 진짜.
짜, 짜, 짜. 야, 얘네들 내가 죽인다.
야!
저리가, 저리가.
짜! 이것이 바로 좀비헌터의 힘! 우와, 썩은, 썩은 고기 짱 많다.
아, 진짜 아프네. 야, 여기 용암에 들어가 봐.
아, 그리고 우리 썩은, 아니.
아, 따뜻해.
그리고 우리, 우리 헌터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
아, 아, 좀 미지근한데? 아, 미지근한데?
어디, 용암.
아, 여기 용암 있잖아.
<laughs>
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
아, 아, 따뜻하다. 우리 헌터는 무적입니다.
아,
무적이어서. 아, 진짜.
이제 나는 블럭 쌓고 가야겠다.
아니. <laughs> 응? 야, 진짜.
야, 니 거의 죽어가고 있어.
안 돼, 안 돼!
이거 파!
아, 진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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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, 어, 용암에 빠져서 몇몇 템을 잃었다. 이럴 수가. 그럼 우린 다시 좀비들을 없애러 가야지. 좀비 좀 소환해.
알았어, 소원.
왈.
알았다, 내가 소원.
왈라나, 와.
알았다, 내가 몬스터.
썩은, 우리는 좀비를 맨날 사냥해서 썩은 고기를 맨날 먹는다.
우리는 야놈이니까.
먹어서 복불복이다. 즉.
나한테 덤벼서 다 죽는다.
흥! 맞아. 우리는 아주 천한 무적이니까.
물서? 이니까.
응.
우리는 이렇게 폭발 화살도 갖고 있지.
저 돼지도 한번 사냥해봅시다. 와, 돼지 스테이크! 돼지 스테이크 나왔어. 화염.
빠데시.
와, 돼지 스테이크 엄청 많이 나왔네? 아, 돼지 스테이크 좀 먹어야겠다.
나는 이, 아, 나는 이 숲을 파괴하는 자 싫어.
야, 이씨. 하지 마라.
난 이 숲을 파괴하는 자 싫어구나.
아, 진짜 하지 말라고.
이씨.
빨리 하라고. 렉 걸린다고.
나는 이 숲의 정령 싫어구.
아, 진짜 빨리. 좀비.
하지만 좀비들이 날 때리니, 아!
<laughs> 와. 좀비. 좀비 대통령. 야. 야.
애들이 나한테 다 어그로 끌렸어.
내가 없애주마. 야, 좀비 엄청 많이 소환해. 우리가 그 좀비들을 모두 점령할 테니까. 이 좀비들 이 불화살이나 맞아라.
아래 걸려!
좀비 보라색! 엥? 아니, 맞았네? 좋아. 자, 다시! 선!
난 좀비헌터다!
빵! 빵!
아!
왜요? 알아. 크크크.
저 좀비가 온다!
크크크다. 어디? 와, 렉 되게 심하게. 그래.
빠세!
아니, 뭔 빠세!
아니! 좀비가 여기 있다!
아.
영이 좀비다!
뭐라냐?
빠세!
빠세! 아! 아, 뭐하세요? <laughs> 야, 뭐하냐?
영이 좀비가 저기 있다! 나는 저 영이 좀비라는 저 거대한 좀비를 죽이러 간다.
시끄러. 시끄러워.
저 좀비가 뭐라는 건지 모르겠다. 하지만 blah blah! Blah blah 라고 하는 것 같다.
아, 나. 뭐하냐?
아!
야, 너 뭐하냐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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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뭐하냐? 아, 나. 아, 진짜.
니 죽었지?
아니?
떨어졌지?
그래. 바보. 저런 못생긴 주민 좀비. 씨. 아! 크크크다! 저 녀석 날 뭔가 없애려는.
오이씨, 깜짝이야. 아! 야, 집에 때려.
크크크다.
와, 어이없네.
득템 사건.
과연 그것도 죽음일까?
어.
과연 이래도?
뭐하심?
아이씨! 아이씨! 니 나한테 안 돼, 이 자식.
야!
키키키.
야, 이거 좀비 헌터가 아니잖아.
니가 좀비잖아, 이.
아, 나 뭐냐? 야, 내가 좀비라니. 야, 내가 좀비라니.
니가 좀비잖아.
아, 뭐라 해.
먹었냐? 아!
아, 야. 야, 한 판 붙어.
니가 내 템을 다 뺏어갔다. 그.
덤벼.
헤이씨!
뭐하지? 하나. 죽어, 죽어. 씨. 아, 씨. 아야! 아, 나 진짜.
나도 이제 가볼까? 아, 렉 심해. 아, 아, 렉. 아! 내 템이다, 내 템. 내 템 들어.
그만 좀.
아, 아! 아, 진짜.
아! 아, 빨리.
에이씨! 빨리 황금사과를 먹어야겠어. 오이씨! 난 이제 정이다! 난 뭐라 해도 상관.
야.
니 죽었니? 죽었니? 살았니? 죽었다. 예! 나를 계속 죽인 자여. 벌을 받아라. 음, 파, 아, 아, 아. 여기 시체가 있군. 이건 없애주마! 네 템들은 이제 날아갈 것이다. 네가 저기 있군. 분노의 창이다. 네 템들은 여기 있다. 네가 가져갈 수 있도록 하지. 하지만 지금 템들을 이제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이야.
죄이성 다음에 꼭 복수할 것이다. 안녕.